한우 글쎄 이 어, 근출혈 판정을 받은 지육입니다.
최고의 보험 소 근출혈 보상보험 가입 안내 및 신청서 작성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출하자 본인 성명 적으시고 생년월일 적으시고 출하처 명, 어, 지역 주로 농축협 본인이 가입한 앞으로 공판장 출하에 이용할 어, 조합명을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출하 공판장 음성, 부천, 고령, 나주 원하시는 공판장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험료 출하자 이천칠백 원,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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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렴합니다. 출하조합 이천칠백 원, 공판장 이천팔백 원, 합계 팔천이백 원입니다. 보험료는 신청서 작성할 때 납부하는 것은 아니고 신청서를 작성하고 나서 향후 공판장에 소를 출하하면 경매하고 나서 공판장에서 출하처 어, 지역조합으로 정산대금을 송금할 때 보험료를 공제하고 보내드리게 되겠습니다. 가입 기간은 신청서 제출일로부터 오 년, 보상 한도는 최고 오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보상하는 손해는 공판장, 상장, 경매, 지우기, 근출혈, 근출혈 보상보험이기 때문에 다른 어, 결함, 건염, 수종, 외상 이런 결함은 보상이 되지 않습니다. 지급보험금 예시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육 정상가격 오백오십만 원, 근출혈 하자육 낙찰가격 오백이십만 원, 가격 하락 차액 삼십만 원, 보험금 지급 이십오만 원, 자기부담금 오만 원 공제 후 지급되겠습니다. 두 번째 예시입니다. 지육 정상가격 칠백오십만 원, 근출혈 하자육 낙찰가격 육백십만 원, 가격 하락 차액 백사십만 원, 보험금 지급은 백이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기부담금 이십만 원 공제 후 지급되겠습니다. 자기부담금에 대해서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가격 하락 차액이 오만 원부터 오십만 원까지는 자기부담금 공제액이 오만 원입니다. 보험금 지급은 최소 오만 원부터 최대 사십오만 원까지입니다. 오만 원 이하는 지급금이 없습니다. 두 번째, 가격 하락 차익이 오십만 원부터 백만 원까지는 자기부담금 공제액이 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 경우에 보험금 지급은 최소 사십오만 원부터 구십만 원까지입니다. 비고란에 사십오만 원과 큰 금액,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은 예를 들어서 가격 하락 차익이 오십일만 원이다. 그러면 자기 부담금 십만 원을 공제하면 보험금 지급은 사십일만 원인데 이 경우에도 최소한 사십오만 원 이상 보험금이 지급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세 번째, 백만 원 이상일 경우에 자기부담금 공제액이 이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구십만 원과 큰 금액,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은 예를 들어서 가격 하락 차익이 백일만 원이다. 그러면 자기부담금 공제액 이십만 원을 제하면 보상 금액이 팔십일만 원이 되는데 이 경우에도 최소 구십만 원부터 최대 사백팔십만 원까지 보상금이 지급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기타 사항입니다. 일. 소근출혈 보상보험은 각 공판장별로 신청서를 작성하셔야 합니다. 앞으로 음성공판장 한 곳에만 출하하신다면 신청서 한 장만 작성하면 되지만은, 어, 부천, 고령, 나주 이렇게 여러 군데 출하하실 계획이라면 각각 신청서를 작성해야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 가축재해보험 소도책이람 특약이 가입되신 경우 중복 보상되지 않습니다. 비례 보상되며 보험금 지급이 각각 처리되어 지연될 수 있습니다. 어, 사람이 가입하는 상해보험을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어, 건출혈 가격 하락 차익이 예를 들어서 백만 원이다. 그러면 가축재해보험에서 백만 원, 또 건출혈 보상보험에서 백만 원, 이백만 원 보상되는 것이 아니라, 어, 총 보상 금액은 백만 원이고 예를 들어서 건출혈 보상보험에서 육십만 원, 가축 재해보험에서 사십만 원, 이렇게 총 백만 원 보상될 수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삼. 보험료는 매년 손해율에 따라 변경될 수 있습니다. 사. 보험금은 공판장에서 출하처로 입금하여 전달합니다. 어, 개통 출하하신 지역조합, 음, 즉 신청서를 작성한 조합으로 보험금이 입금되겠습니다. 아, 번호가 잘못됐네요. 오. 신청서 제출 시 유효기간 동안 출하한 전체 소를 모두 보험 가입합니다. 이 한 번 신청서만 작성하면 오 년 동안 유효하게 되겠습니다.
육. 제출 이후 보험가입을 원하지 않는 경우 가입 중단 신청서를 작성합니다. 위 사항을 충분히 이해하고 동의하였으며 본인은 보험가입을 신청합니다. 출하자 땡땡땡인, 출하조합 땡땡조합인, 제출일 이천이십 년 일월 삼십 일. 건출혈 손실차익 계산입니다. 한우거세 일 비 사백 킬로그램 곱하기 만 팔천 원은 칠백이십만 원이다. 그러면 당일 한우거세 일 비 평균이 이만 천 원, 차액 삼천 원 곱하기 사백 킬로그램은 총 차익 백이십만 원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